오늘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구약의 말씀 민수기 제6장 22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024년 새해 첫날 신년 감사 예배, 우리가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민수기 제6장 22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7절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먼저 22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12달 동안 벽에 걸렸던 옛 달력을 내리고 새 달력으로 바꿔 달아 그것의 첫 장 표지를 찢는 것 말고는 1월 1일 첫날의 일상이 평상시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은 교회로 또 어제 주일에 이어 하루 만에 또다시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나왔습니다. 아니면 온라인 예배를 통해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새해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장소가 어디든지 이 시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는 이유는 오늘이 2024년 1월 1일 새해 첫날이기에 우리에게 새해라고 하는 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들을 새해에도 저와 여러분이 풍족하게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우리는 나왔습니다. 오늘 새해 첫날 감사 예배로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성경 본문 바로 위에는 소제목으로 제사장의 축복이라는 제목이 붙여져 있을 것입니다. 얼핏 봐도 오늘 본문에서 축복, 복 이런 단어들이 여러 번 나오는 것을 확인하셨지요. 아, 이래서 오늘 성경 본문을 새해 첫날 설교를 위한 본문으로 임 목사가 잡았나 보군 이라고 짐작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으실 텐데요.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잠시 축복과 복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목사인 저부터 먼저 여러분 앞에 좀 반성을 합니다. 두 단어를 저도 헷갈려가지고 쓰곤 했음을 여러분 앞 반성을 하는데요. 그래서 두 단어의 차이를 저부터 좀 제대로 알아보자는 생각으로 오늘 관련 자료들을 좀 찾아보았습니다. 제가 찾다가 2022년 4월 20일자에 경남 기독신문이라는 곳에 이용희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축복과 복의 차이점이라는 기사를 찾아서 여러분 앞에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목사님 이렇게 썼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신실한 백성들에게 내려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고, 축복은 이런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원하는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여기서 저는 목사님의 설명에 숟가락 하나 좀 잠깐 얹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또는 온 세상 모든 생명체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복의 기원, 복의 출발은 누구로부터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온 세상 모든 만물에게 복을 주시는 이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반면 사람은 자기에게 또는 자기 가족, 자기 성도들, 하나님께 복 주시기를 간구하는 또 간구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자기 이웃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내려주시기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이렇듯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복을 다른 사람에게 내려주시기를 간청하거나 기도하는 행위와 마음을 가리켜 우리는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복 그리고 축복의 단어의 뜻을 잘 설명드렸을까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목사인 저부터 이 단어들의 의미를 잘 알고 써야 우리 성도님들께서 혼란스럽지 않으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복 그리고 축복이라는 단어가 가진 의미의 차이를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민수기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 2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다음은 공동번역 개정판 성경으로 똑같은 22, 23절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말로 복을 빌어주라고 하여라.
우리 성경 축복이라는 단어를 공동번역 개정판 성경은 뭐뭇에게 이런 말로 복을 빌어주어라 라고 의미를 풀어서 써 주었습니다. 그리고 27절도 함께 보실까요? 먼저는 우리가 가진 개역 개정판 성경이고요. 아래는 공동번역 개정판입니다. 먼저 개역 개정판입니다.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래는 공동번역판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면 내가 이 백성에게 복을 내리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에서 탈출했습니다. 그 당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제일 첫 번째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임명을 받았습니다. 제사장은 여러 임무를 감당해야 하지만 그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자기 백성들에게 복을 빌어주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성경은 이를 27절에서 두 자로 축복이라고 썼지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새해 2024년도에는 여러분의 가족들을 작년보다 더 많이 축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구하고 더욱더 빌겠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만을 볼 때에 아론과 그의 후손들이 맡은 제사장의 임무 또는 직제는 목사라고 하는 직제를 맡은 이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베드로가 말하였듯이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택하신 족속이고 뭐와 같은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만인 제사장설을 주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은요, 우리들의 가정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다른 이에게 제사장님, 제사장님, 목사님, 목사님 하는 인사치레와 의전을 요청하려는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제사장은 다른 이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간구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사랑하는 부모님, 가족들, 내 이웃들, 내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임무를 맡은 사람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가 제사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민수기 본문에서 제사장인 아론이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복을 백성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을까요? 먼저 우리 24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제사장 아론은 축복하기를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실 터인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말 지키다는요, 어떤 사람을 지켜주다, 적과 악한 것들로부터 누군가를 안전하게 지키고 보호해주다라는 의미를 가진 히브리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몸과 마음에 찾아오는 크고 작은 질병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는 복을 허락해 주실 것을 제사장은 축복했습니다. 경제적 궁핍함이나 불투명하고 고단할 것이 예상되는 내일을 앞두고 있는 현실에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을 놓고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복을 간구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만인 제사장인 저와 여러분 모두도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 내 성도들을 인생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위해 우리 모두 하나님께 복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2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이스라엘에게 비추시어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에게 내려 주옵소서. 은혜라는 우리말은요, 은혜를 베풀다, 불쌍히 여기다, 자비를 구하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지금 내 가족, 내 이웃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마저도 제발 모른 척 하지 말아주시고 그를 바라봐 주십시오. 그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그래서 그에게 자비를 내려주십시오. 지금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다시 살아갈 힘과 용기를 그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는 축복의 기도문이 바로 두 번째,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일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축복의 기도가 꼭 필요한 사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금 떠오르시지는 않으셨습니까? 마지막으로 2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제사장인 아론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에게 복을 빌어주되 그 복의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 주옵소서라는 축복문이었습니다. 우리말 평강은 히브리어 샬롬을 번역한 것입니다. 샬롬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요. 제가 갖고 있는 히브리어 성경 어휘사전에 따르면 샬롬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첫째, 사람과 사람 사이에 조화로운 관계와 분쟁이 없는 상태, 그리고 전쟁이 없음을 나타냅니다. 둘째, 샬롬은 안전하거나 위험의 염려가 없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셋째, 샬롬은 질병에서 자유로운 상태, 즉 건강함을 표현합니다. 마지막으로 샬롬은 필요와 기대, 또 바램이 충족되었을 때 사람이 느끼는 만족감을, 기쁨을 가리킵니다. 정리해보면 샬롬이라는 히브리어는 평안함과 번영, 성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신적인 평안함 또 정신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 없도록 채워짐을 경험한 것을 가리키고자 할 때에 성경은 샬롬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오늘 제사장 아론은 자기 백성에게 이러한 샬롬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간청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주일 봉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께 물질로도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물질로 우리 성도님들이 걱정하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기억하시지요? 우리 성도님들은 다 이 기도가 무슨 내용인지 아시지만은 혹자는 저를 이 속물 목사라고 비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무슨 목사가 예배 때 돈 물질 관련해서 이런 기도를 하냐고 말이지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 모두가 26절에 나오는 평강, 즉 샬롬의 뜻을 확인하지 않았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은 아니지만 떡을 먹어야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필요한 생활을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직장과 일터가 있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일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건강이 필수입니다. 그런데 음식, 돈, 직장과 일터를 확보하는 것, 또한 이를 위한 건강함 등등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것들이 충족되고 만족함을 얻고자 하기 위해서 제사장인 아론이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복을 빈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지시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각 가정에서 여러분의 가족들과 여러분의 이웃 그리고 성도님들께 평강 그리고 샬롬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길 위한 이 축복 기도를 2024년도에는 더 많이 올려드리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내 사랑하는 이들에게 비춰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분의 그 얼굴을 내 소중한 이들에게로 향하여 그들을 바라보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실 때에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빌어준 그들에게 하나님은 은혜와 평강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실 복과 은혜, 평강을 소망하면서 2024년 새해 첫날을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렸고 앞으로도 누릴 하나님께서 주신다 하신 이 복과 은혜, 평강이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 성도들에게도 부어주실 것을 축복하는 일들이 작년보다 더 많아지는 새해 2024년이 될 것을 우리 모두 저와 함께 다짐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